성경에는 예수님을 보여주는 비유와 상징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그 가운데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것 하나가 선한 목자로서의 예수님일 것입니다. 성화들 가운데도 예수님을 목자로 비유한 그림들이 많고요. 제가 어릴 적에 교회에서 배운 찬송가들 가운데 가장 기억에 남는 것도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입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이 찬송이나 그림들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따뜻한 모습을 잘 표현해 줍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인 요한복음 10장을 보면 예수께서 자신을 선한 목자로 알려주신 것은 바리새인들과 논쟁을 하시는 중이었습니다. 논쟁의 차가운 맥락과 선한 목자의 따뜻한 이미지가 서로 잘 어울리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는데요. 먼저 예수님의 말씀이 나온 맥락을 살펴보고 또 그 가운데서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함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9장과 10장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9장은 실로암 연못에서 치유받은 시각장애인의 이야기이지요. 이 사람은 그저 장애를 고침받은 한 불쌍한 사람으로 이 장면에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의 성장을 잘 보여주는 한 믿음의 표본으로 제시된다고 지난주일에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그 사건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9장에서 시각장애인과 대조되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입니다. 본문에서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을 하나님 백성 공동체의 일원으로 인정할 수도 있고 그 자격을 박탈할 수도 있는 대단한 권력을 가진 유대인들의 일부로 등장합니다. 다 같이 9장 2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9장 22절입니다.
그 부모는 유대 사람들이 무서워서 이렇게 말한 것이다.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회당에서 내쫓기로 유대 사람들이 이미 결의해 놓았기 때문이다. 회당에서 내쫓는다는 것은 유대교에서 출교시킨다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서 그것은 곧 어떤 사람으로부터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의 자격을 박탈함을 의미했습니다. 이렇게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출교시키기로 유대인들이 결의해 놓은 매우 삼엄한 분위기 속에서 실로암의 시각장애인은 예수를 향한 신앙을 공개적으로 고백합니다. 그러자 28절에서 유대인들은 그에게 욕설을 퍼붓고 34절에서는 그를 밖으로 쫓아냅니다. 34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그에게 말하였다. 네가 완전히 죄 가운데서 태어났는데도 우리를 가르치려고 하느냐? 그리고 그들은 그를 바깥으로 내쫓았다. 여기서 밖으로 내쫓았다는 것은 문자 그대로 그들이 모여있던 집 밖으로 쫓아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가 앞으로 당하게 될 운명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예수를 향한 믿음을 공개적으로 고백한 그는 그 후 유대교에서 출교당할 수밖에 없었겠지요. 요한복음 9장 35절 이하는 그 사람과 바리새인들을 극명하게 대조하여 보여줍니다. 본래 시각장애인이었던 이 사람은 완전히 눈이 열려서 예수를 알아보고 그를 주님으로 고백합니다. 그와 반면에 39절 이하에서 예수님은 정작 눈이 먼 사람은 바로 바리새인들임을 보여주시지요. 39절부터 41절까지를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9절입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다. 나는 이 세상을 심판하러 왔다. 못 보는 사람은 보게 하고 보는 사람은 못 보게 하려는 것이다. 예수와 함께 있던 바리새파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나서 말하였다. 우리도 눈먼 사람들이란 말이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눈이 먼 사람들이라면 도리어 죄가 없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지금 본다고 말하니 너희의 죄가 그대로 남아있다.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이 10장으로 이어집니다. 10장 1절에서 예수님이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하시면서 말씀을 계속하시는데요. 여기에서 너희란 9장 40절에 나오는 바리새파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본문인 요한복음 10장은 예수께서 실로암의 시각장애인을 출교시킨 바리새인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바리새인들과 논쟁을 하시는 중에 자신을 선한 목자로 비유하셨다는 것이지요. 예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왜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이 비유의 배경에는 구약성경 에스겔서 34장이 있습니다. 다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에스겔서 34장은 이스라엘의 목자들을 향한 예언인데요. 여기에서 목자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가리킵니다. 오늘날 우리가 교회에서 목자 그러면은 종교 지도자들을 가리키는 표현으로 보통 사용합니다만, 이 시대에는 그런 구분이 없었지요. 이스라엘의 정치 지도자가 곧 종교 지도자이고 종교 지도자가 곧 정치 지도자이기도 하던 그런 시대, 그 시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특히 왕들을 가리키는 그러한 비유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에게 양떼, 곧 그 백성을 잘 먹이라고 맡겨주셨습니다. 그런데 목자들이 그 책임을 잘 감당하지 않았습니다. 에스겔서 34장 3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런데 너희는 살찐 양을 잡아 기름진 것을 먹고 양털로 옷을 해 입기는 하면서도 양떼를 먹이지는 않았다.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기는커녕 오히려 양을 잡아먹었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4절 이하를 보시면 그들이 양떼를 적절히 돌보지 않음으로 인해 목자를 잃은 양떼는 사방에 흩어져 짐승들의 먹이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나라가 멸망하여 백성들이 온 세상에 흩어져 버린 현실을 배경으로 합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은 신아시리아 제국에 멸망당하여 그 백성들이 아시리아 제국 여러 지역으로 강제 이주당했고, 남왕국 유다는 신바빌로니아 제국에 멸망당하여 포로로 끌려갔지요. 온 세상에 흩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팔레스타인에 살고 있던 백성들 역시 목자 잃은 양과 같은 처지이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상황을 비유한 것입니다. 그러나 10절 이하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목자들에게 맡겼던 양떼를 되찾아오시고 하나님이 친히 목자가 되셔서 양떼를 돌보시겠다고 말입니다. 15절, 에스겔서 34장 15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내가 직접 내 양떼를 먹이고 내가 직접 내 양떼를 눕게 하겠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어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목자를 잃은 양과 같은 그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함께 읽고 있는 요한복음 9, 10장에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나오는 사람들이 유대인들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함께 확인해 온 것처럼 요한복음에서 유대인들이란 민족적으로 이스라엘 혈통을 타고난 모든 사람 또는 종교적으로 유대교를 믿는 모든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라 그 일부에 해당하는 특정 그룹의 사람들을 가리키는데요. 그 사람들은 유대인들의 지도자들이고 예수님의 적대자들입니다. 요한복음 9장과 10장에서 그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출교시키기로 결의한 장본인이기도 하지요. 그리고 그 유대인의 대표로 등장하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입니다. 오늘의 본문인 10장 1절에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로 대표되는 유대교의 지도자들이 목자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는커녕 오히려 도둑이요 강도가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12절과 13절, 요한복음 10장 12절과 13절에서는 다시 그들을 삯꾼에 비유하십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들도 자기의 것이 아니므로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들을 버리고 달아난다. 그러면 이리가 양들을 물어가고 양들을 흩어버린다. 그는 삯꾼이어서 양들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다. 에스겔서 34장이 말하는 바와 같이 양들이 목자를 잃고 온 땅에 흩어져 버린 것과 같은 상황이 여기에서 재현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러한 삯꾼들을 대신하여 하나님께서 친히 당신의 양떼를 먹이기 위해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비유의 맥락입니다. 선한 목자의 비유는 10장 전체에 계속됩니다. 22절을 보시면 시간적 배경이 성전 봉헌절로 바뀝니다. 9장은 초막절이 배경이었고요. 10장 22절에서 성전 점막, 그러니까 그 초막 7장의 초막절에 예수님께서 올라가셨고 10장 22절에서 성전 봉헌절로 시간적 배경이 바뀌니까 그 사이에 지금 일어난 일들입니다. 근데 초막절과 성전 봉헌절은 시간적으로 얼마 간격이 없습니다. 그리고 유대 명절에서도 두 명절의 의미가 겹치기도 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근데 정확히 말하자면 성전 봉헌절이란 주전 2세기에 헬라 제국에 의해서 더럽혀졌던 성전을 마카비 혁명으로 되찾아서 하나님께 다시 봉헌한 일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개역개정 성경은 수전절 이렇게 옮겼고요. 히브리어로는 하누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10장 22절에서 시간적 배경이 바뀝니다만 선한 목자로서의 예수님이라는 주제는 그 뒤에도 계속됩니다. 이렇게 요한복음 10장 전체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선한 목자로 비유하시면서 선한 목자의 특징 두 가지를 알려주십니다.
먼저 본문 11절에 의하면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십니다. 버린다는 표현이 오해를 일으킬 수 있는데요. 놓는다 또는 내놓는다는 표현이 좀 더 직역에 가깝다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목숨을 내놓으시는 이유는 10절 후반부에 설명되어 있는데요. 그것은 우리가 생명을 얻고 또 넘치게 얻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명을 얻고 또 넘치게 얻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자기의 목숨을 내놓으신다는 것이죠. 지금까지 요한복음에서 이와 비슷한 내용이 여러 번 나왔습니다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놓으신다, 이런 직접적인 표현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것은 에스겔서 34장에 나오는 삯꾼 목자들과 정반대되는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에스겔서에 비유된 이스라엘의 삯꾼 목자들은 양들을 잡아먹었습니다. 그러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놓으십니다. 선한 목자의 두 번째 특징은 14절에 나옵니다. 그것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자기 양들을 잘 알고 또 양들도 선한 목자를 잘 안다는 것입니다. 그 관계가 3절과 4절에 좀 더 구체적으로 묘사됩니다. 본문 3절과 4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문지기는 목자에게 문을 열어주고 양들은 그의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그리고 목자는 자기 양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서 이끌고 나간다. 자기 양들을 다 불러낸 다음에 그는 앞서서 가고 양들은 그를 따라간다. 양들이 목자의 목소리를 알고 있기 때문이다. 팔레스타인에는 오늘날까지도 이런 관습이 살아있다고 하는데요. 목자들은 양들의 모습이나 색깔이나 여러 특징에 따라서 양 한 마리 한 마리의 이름을 지어준다고 합니다. 대개 새끼에게 지어준 이름이 평생 사용된다고 하고요. 이름을 빨리 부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두 음절 정도 되는 짧은 단어를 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목자들은 양들의 이름을 부르기도 하고 또 작은 피리를 사용하여 소리를 내기도 한다는데요. 그러면 양들은 여러 목자의 양들이 한 곳에 어울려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자기 목자의 음성을 정확히 알아듣고 목자를 따라간다고 합니다. 한 목자가 관리하는 양떼의 규모는 평균 100마리 정도 되기 때문에 대개 목자들은 자기가 먹이는 양 한 마리 한 마리의 이름을 모두 알고 있다 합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아시고 불러주시고 우리의 사정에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것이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선한 목자의 비유는 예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선한 목자와 양의 관계를 자세히 묘사하는 말씀이기에 그에 비추어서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되돌아보게 합니다. 먼저 이 비유에는 우리를 향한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우리를 위해 자기 목숨을 내놓으셨습니다. 우리가 생명을 얻고 또 넘치도록 얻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목숨을 내놓으심으로 우리가 생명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을 뿐 아니라 그 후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넘치도록 풍성한 생명을 얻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성경에 담겨 있는 수많은 약속의 말씀들은 예수께서 선한 목자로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그런데 이 비유에는 이러한 약속과 함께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기대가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음성을 알아듣고 예수님과 친밀하게 소통할 것이라는 기대입니다. 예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실 때 우리는 그 음성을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물론 우리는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을 듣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듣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과의 친밀한 사귐이 깊어져 갈 때 우리는 예수님과 우리만의 독특한 소통 방식을 발전시켜 갈 수 있습니다. 친밀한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들만의 독특한 소통 방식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와 예수님과 친밀한 사귐을 이어갈 때 우리가 예수님의 음성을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독특한 소통의 방식을 발전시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소통은 먼저 개인적인 차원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개인적인 차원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교회 공동체의 차원에서도 하나님과의 소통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루터기 교회 공동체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어떻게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성경 공부와 같은 소그룹 모임에서 하나님께서 다른 교우들을 통해 말씀하실 때 우리는 어떻게 그것을 감지할 수 있을까요? 공동의회나 당회나 운영위원회 같은 실무회의 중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는 어떻게 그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교우들의 일상적인 대화 속에서, 밴드나 단톡방 같은 SNS에 올려지는 글들에서, 그리고 회지에 게재되는 교우들의 소식과 의견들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파악할 수 있을까요? 그루터기 교회의 지나온 역사 속에서, 그리고 오늘 교회의 움직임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일하심과 계시하심을 간파해낼 수 있을까요? 우리는 지금 역사의 급전환기에 놓여 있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따라잡아도 모든 것을 따라잡기가 어려운 시대입니다. 문명이 최고조에 달하여 메타버스라는 새로운 행성으로 이주가 시작되고 인공지능이 인류의 일자리를 대체할 것이라는 불안한 예측이 감돌고 있는 시대입니다. 이러한 때일수록 더욱 필요한 것은 멈추어 서는 것입니다. 멈추어 서서 주님을 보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주님께서 무엇을 하시는지, 그리고 나와 교회 공동체를 어떻게 이끌고 사용하시는지 침착하고 차분하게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할 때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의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성경에 기록된 고대에도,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현대에도, 그리고 앞으로 살아갈 미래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푸른 풀밭으로 이끄시고 먹이실 것입니다.
그 주님을 향한 변함없는 신뢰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거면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변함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어라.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이름을 지어주시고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선한 목자이신 주님, 우리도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예배와 성경 공부를 통해 주님의 말씀을 들을 뿐 아니라 우리의 개인적 일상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께 이끌려 살아가게 하시고, 그루터기 교회 공동체가 주님의 양떼로서 주님의 음성을 식별하게 하소서. 그래서 우리가 늘 주님의 이끄심과 보살피심 안에 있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